2005년 MBC에서 방영된 정치드라마 제5공화국은 앞서 방영된 공화국 시리즈의 다섯 번째 작품으로 한국 현대사 중에서 가장 민감한 소재 중 하나인 12.6 사건과 12.12 군사 반란을 다룬 점에서 방영 전부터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에 못지않게 전두환 역을 맡은 이덕화가 연기 인생 처음으로 가발을 벗고 등장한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시청자들의 관심과 기대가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덕화는 평소 자신이 사용하던 가발을 벗었을 뿐 드라마 역할에 맞는 또 다른 가발을 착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리나라 가발 산업의 역사는 이덕화의 역사이다라고 할 만큼 오랜 시간 이덕화는 탈모와 대머리, 가발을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유명인입니다. 그러나 이덕화라는 연기자에 대한 이미지에는 배우와 가발 외에도 쇼MC, 광고, 낚시, 축구 등 언급되는 내용이 너무 많습니다. 이것은 그가 데뷔 직후 최고의 청춘 스타의 반열에 오른 이후 반세기 가까운 시간 동안 크고 작은 부침 속에서 다양한 분야에 걸쳐 늘 팬들의 부름을 받는 스타로 자리매김했다는 사실을 반증한다고 할 것입니다. 한국 영화 역사상 최고의 성격파 배우 중 한 명으로 거론되는 인물이 이예춘입니다. 해방 이후 100여 편의 영화에 출연하며 1950년대와 1960년대를 대표하는 악역 배우로 평가되는데 그가 바로 이덕화의 아버지입니다. 대배우였던 아버지의 영향으로 동국대학교 연극영화과 3학년 시절 당시로는 비교적 어린 나이로 동양방송 13기 공채에 합격하며 연기 생활을 시작했는데 이덕화는 시작부터 청춘어람의 본보기를 보여줍니다.
영화 진짜 진짜 미안해 등 진짜 진짜 시리즈로 임혜진과 콤비를 이루며 최고의 청춘 스타가 되어 한국의 제임스딘이라는 닉네임을 얻었고, 영화 검열이 절정을 이루던 1980년대에 주로 TV 드라마에서 활약했는데 특히 김수현 작가의 사랑과 진실, 사랑과 야망을 통해 안방극장도 접수합니다. 1980년대 후반부터는 다시 영화계에 복귀하여 많은 흥행영화의 주연을 맡았고 1989년, 1992년, 1993년에 대종상 남우주연상을 획득했으며 1993년에는 살얼이 났다로 모스크바 영화제 남우주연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MC로서의 활약도 연기자만큼 대단했습니다. MBC의 쇼 2000과 토요일 토요일은 즐거워 등 주말 대형 버라이어티 쇼 MC로서 부탁해요라는 불멸의 유행어를 탄생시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삶이 항상 찬란했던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청춘 스타로서 절정의 인기를 누리던 20대 후반 초대형 오토바이 교통사고로 3년간 죽음을 넘나드는 투병 생활을 했고 사고의 여파로 3급 지체장애인 판정을 받기도 했습니다. 또 기나긴 병마를 이겨내고 재기에 성공하여 방송과 영화에서 최고의 자리에 올라 가요계의 조용필, 코미디계의 이주일과 함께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를 이끄는 3인방으로 불리던 시절 절친의 아버지였던 김영삼의 권유로 정치계에 입문하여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했으나 낙마하며 많은 것을 잃게 됩니다. 하지만 전재산을 잃고 낚시터에서 세월을 보내던 그에게 가발 모델이라는 뜻밖의 길이 열리고 이덕화는 연기자로서 새로운 출발을 합니다. 전성기의 주인공을 도맡았던 그였지만 주조연을 가리지 않고 강력한 캐릭터를 보여주는 연기인이 되었고 뛰어난 언변과 밝은 성격으로 낚시 소재 하나로 2시간짜리 예능 프로그램을 꽉 채우는 예능인으로서의 능력도 보여줍니다. 레전드가 되어버린 전성기 시절 쌍방울 트라이 광고처럼 가발 광고에서도 모발 모발이라는 전천후 유행어를 생산해 내기도 합니다.
예능 방송에 출연했던 이덕화의 후배 김하균은 이덕화가 대머리임에도 모발 이식 수술을 하지 않는 이유를 밝힙니다. 모발 이식에 나름 만족한 김하균은 선배 이덕화에게도 권했는데, 이덕화는 오래전 국회의원에서 떨어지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 도움을 준 가발회사의 고마움을 느껴 지금까지 변치 않고 모델을 하고 있다는 말과 함께 나 의리 있는 사람이야 라며 멋쩍게 웃었다고 합니다.